확통 4차시 과제입니다. 같은 종류 연필을 나눠주는 상황, 같은 종류의 지우개를 나눠주는 상황. 지금 학생들은 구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중복 조합을 이용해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학생이 ABC라고 하면 ABC를 더해서 총 몇 개? 6개를 뽑는 거랑 마찬가지야. 맞죠? 그리고 각 학생이 연필을 한 자루씩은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하나씩 주면 되겠지. 그래서 이제는 6개를 준 게 아니야. 그죠? 3개만 나눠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3H3을 한 다음에 그때마다 지우개도 줘야 되는데 지우개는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3H5를 곱하면 끝이다. 여기가 10이고요. 여기가 21이니까 1번이 답입니다. 2번 자연수니까 하나하나 하나하나 주고 시작하면 7개 남겠죠. 4H7이니까 10C3 5번입니다. 3번은 아무 제한도 없이 빨간 거 구분 안 되는 걸 4명한테 주고 파란 거 2개를 4명한테 주고 그러면 4H5 곱하기 4H2겠죠. 여기는 8C3이니까 56이고 여기는 5C2니까 10입니다. 1번이겠네요. 구분되지 않는 것을 구분되는 것에 나눠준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3H6을 하면 되지만 각 상자에 공이 한 개 이상씩 있어야 돼요. 그죠? 하나씩 주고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3개만 나눠주는 거죠. 3H3이니까 5번. 똑같은 문제네요. 근데 A랑 B가 두 권 이상씩. 그러면 두 권 주고 시작해. 그러면 A 두 권, B 두 권 줬으니까 6권 남겠죠. 6권을 4명한테 주는 거니까 4H6, 9C3, 3번입니다. 5개 자연수 중에서 중복 허락하여 3개를 택한다. 택한 세수의 곱이 6 이상. 6 이상인 경우는 너무 많기 때문에요. 6 미만인 케이스를 빼는 게 편하겠죠. 6 미만을 빼자. 전체 경우의 수는 5개 중에 3개를 택하는 거니까요. 3H, 5H, 3이겠죠. 그러니까 얘는 7C3 해서 35가지가 전체입니다. 6 미만이 나오는 거는요. 1만 3개 뽑는 거, 1 2개, 2 하나 뽑는 거, 1 2개, 3 뽑는 거, 4 뽑는 거, 5 뽑는 거. 그죠? 그 다음에 1 1개, 2 하나 뽑으면 그 다음에는 2 뽑는 거, 1, 2, 3 뽑는 거. 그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2, 2, 2 뽑는 케이스는 안 되겠네. 어? 뭐야, 이것도 안 되잖아. 여기까지밖에 안 돼요. 그죠? 6 미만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6가지를 빼면 끝입니다. 배열한 거 아니에요. 뽑기만 한 거니까. 그래서 6가지를 빼면 4번이 답이겠네. 7번은 4에서 12까지 중에 짝수를 4개 뽑는 거야. 그죠? 배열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왜? 배열은 얘네가 크기 순으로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4, 6, 8, 10, 12 5개 중에서 4개를 중복 허용해서 뽑으면 끝나겠죠. 8C4니까 70가지가 나옵니다. 8번입니다. 8번 상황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우리가 아는 상황으로 만들 수가 있어. 뭔 얘기냐? 봐봐. 지금 주머니가 구분이 안 돼요. 지금까지는 주머니가 구분됐거든. 그지? 근데 사탕이 종류가 다르고 구슬은 똑같은 종류야. 그리고 주머니마다 사탕과 구슬이 하나씩 들어가야 된대. 어떻게 하면 되냐? 자, 주머니가 있어요. 여기 주머니, 여기 주머니, 여기 주머니. 사탕을 넣기 전까지는 얘네 구분 안 돼. 근데 사탕을 갖다가 1번 사탕을 넣어. 여기다 2번 넣어. 여긴 3번 넣어. 그지? 그러면 이제 이름이 붙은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7개의 같은 종류 구슬을 구분되는 주머니 3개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맞나요? 그래서 하나씩 주고 나머지 4개만 넣는 거니까 3H4, 6C2 이어서 15면 되겠지. 9번 의미한정수 ABCD가 있을 때 A부터 E까지 중에서 0은 2개 있다. 0이 2개 들어갈 곳을 일단 골라. 그러면 5C, 2, 10가지가 있겠네. 그죠? 예를 들면 내가 여기다가 0, 0 넣었어. 그럼 이제 C, D, E가 10이어야 되는데 C, D, E는 0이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3H 1씩 주고 7개만 뽑으면 됩니다. 9C2니까 9, 8, 72, 36이겠죠. 곱하면 4번이 답이에요. 자, 10번은 좀 글이 길어요. 근데 이런 글을 읽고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최근에는 이제 수학원 삼각함수 파트에서 이런 부분이 나왔었는데 수열에서 나온 적도 있고요. 근데 확통에서 이런 게 안 나오리라는 보장은 없어. 그러니까 평소에 좀 그림 읽는 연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요지를 좀 읽어보면 빈주머니가 없어야 되거든요. 근데 빈주머니가 없다는 건 검은 공 한 개만 있어도 되고 흰 공 한 개만 있어도 돼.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흰 공을 먼저 넣는 거야. 그리고 만약에 흰 공이 없으면 거기다가는 검은 공을 무조건 한 개 이상 넣는 거죠. 그래서 흰 공이 들어간 주머니가 몇 개 있냐, 이걸 가지고 생각하는 거예요. 첫 번째, 흰 공이 들어간 주머니가 3개인 경우, 이 케이스면 어차피 A, B, C 안에 흰 공을 한 개씩은 넣고 시작한 거잖아, 맞지? 그래서 이 케이스는 검은 공을 굳이 한 개 이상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한 개씩 주고 흰 공만 먼저 넣은 다음에 검은 공은 그냥 아무렇게나 넣는 거죠. 그래서 가에 들어갈 게 3H6이야. N이 2라는 거는 일단 3개 중에서 2개의 주머니 택해요. A, B, C가 있어. A, B에 하나 이상씩 넣는 거야. 그리고 C에는 흰 공을 아예 넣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흰 공을 배치한 방법의 숫자는 A, B 2개 중에서 몇 개 뽑으면 돼? 흰 공은 2개 줬으니까 4개 남았죠. 이거를 곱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검은 공은 어때? 반드시 여기다가 검은 공을 한 개 이상 집어넣어야 돼. 하나 주고 시작이니까 3개 중에 택해요. A, B, C 중에. 근데 하나 줬으니까 5개 남아요. 그래서 3C2 곱하기 2H4 곱하기 3H5니까 3 곱하기 5 곱하기 여긴 7C2니까 21이겠지. 15 곱하기 21이니까 315입니다. 아, 계산해놓을까요? 여기도? 여기 8C2니까 28이겠죠. 마지막으로 n이 1인 경우는 3개 중에서 한 개를 택해요. 예를 들어서 A의 흰 공을 다 넣는다고 생각한 거야. 그러면 더 이상 배치할 게 없는 거죠. 그 다음에 BC는 어때요? 검은 공을 하나씩 갖다가 주고 나머지만 배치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가 3H 검은 공 6개 중에 2개 줬으니까 4개 남았다. 계산해보면 여기는 3 곱하기 15, 45개가 되네요. 그래서 여기가 45가 돼. 더해보시면 이렇게 360, 이렇게 하면 388, 답이 3번이겠네. 자, 또 비슷한 문제네요. 근데 이번엔 A가 공 3개만 받는데 그러면 그냥 A 3개 주면 끝나는 거죠. 얘는 B, C한테 7개를 준다는 얘기니까 2H7이에요. 그래서 8C7이니까 8개가 나옵니다. 구분 안 되는 공을 구분되는 곳에 넣는다. 빈 상자가 한 개가 되도록 넣는다. 그럼 이런 거지. A, B, C, D를 더해서 8개를 뽑는 건데, 그치? 상자에 들어간 개수예요. A 상자, B 상자, C 상자, D 상자. 근데 어떤 거 한 개는 비어 있어야 되고 나머지는 반드시 채워져야 돼. 그죠? 그래서 일단 비울 거 한 개를 골라요. 내가 A에 0개 넣는다고 쳐봐. 그럼 여기 B, C, D는 0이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무조건 1 이상이니까 하나씩 줘버리고 5개만 뽑는 거야. A에는 더 못 들어가요. 그죠? 그래서 3개 중에서 5개를 뽑는 거 곱하면 끝나네. 4 곱하기 7C2니까 21, 84가지가 나옵니다. 13번은 일단 여러분이 푸는 방식을 생각해보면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D가 4 이하잖아, 그치? 지금 특이하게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D가 0일 때부터 1일 때, 2일 때, 그러니까 나눠보는 거지. 이렇게. 그래봤자 5개니까 더하면 돼요. 0 넣는다고 하면 여기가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9가 되는 거고 C는 0 이상이야. 그치? 그냥 의미하는 정수죠. 3H9겠죠. 이번엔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10이 되는 거고 C가 1 이상이야. 그러면 C가 1 이상이니까 하나 주고 9개. 똑같네.
여기 어때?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11인데 C가 2 이상이야. 그죠? 또 3H9야. 나머지도 다 3H9가 나와요. 그래서 5 곱하기 11C2를 하면 275가지가 나온다. 근데 이거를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어. 물론 처음 보고 생각이 안 나면 방금 한 것처럼 해야지. 근데 이게 잘 보이시면 나처럼 해도 됩니다. 한 방에 생각하는 거야. 어차피 나누는 건 똑같아요. 근데 어차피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9 플러스 D인데 C가 D 이상인 경우를 세는 거잖아. 그죠? 근데 그러면 C를 먼저 어떻게 해? D개를 주면 되지. 그럼 얘가 날아가 버리겠죠. 그러니까 이걸 구하는 방법의 수가 3H9라는 게 금방 나와요. 근데 D 값은 0부터 4까지니까 여기다가 5 곱하면 똑같이 3번이 나오겠죠. 이게 안 보이시면 하나하나 한번 해보면서 어, 똑같이 나오네? 라고 하면서 이걸 체크하시는 것도 괜찮고. 어쨌든 답은 3번입니다. 14번. 어, 특이한 놈 있네. 분류하세요. W가 0인 경우, W가 1인 경우, W가 2인 경우. 근데 양의 정수니까 얘 안 되겠네. 그죠? W가 1인 경우는 X, Y, Z를 더해서 9가 나온 거야. 근데 얘가 다 1 이상이죠. 그래서 얘가 6개, 3H6입니다. 얘는 어때요? X, Y, Z 더해서 4인 건데 하나씩 주면 1 남죠. 3H1. 그래서 여기는 8C2니까 28, 여기는 3 더해서 3번입니다. 15번. 15번도 그냥 분류하라는 얘기죠. ABC 더한 게 5 이하라는 걸 이용하면, 자, D가 1일 때 되니? 0일 때 되니? 안 돼요. D가 2일 때부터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이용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10-3D잖아요. 3D가 5 이상이어야 돼. 그래서 D가 가능한 것은 2일 때하고 3일 때 두 개뿐이네. 그래서 D가 2일 때랑 3일 때 2 넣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4인 거고 얘는 더한 게 1인 거죠. 3H4, 3H1. 왜냐면 음이 아닌 정수니까 여기 15, 여기 3 더해서 1번이겠죠. 5개 중에 중복 허락하여 7개를 택하는데 짝수가 2개다. 그러면 짝수 중에서 2개 뽑은 거고 홀수 중에서 5개 뽑은 거 아니에요? 그치? 짝수는 2, 4, 홀수는 1, 3, 5니까 여긴 2H2고 홀수는 5H3이겠지. 곱하면 여기가 21, 여기가 3이니까 63 나옵니다. 자, 이건 우리가 풀 줄 아는데 얘가 문제야, 그죠? Y 플러스 G가 1일 때부터 9일 때까지를 다 더하라는 얘기일까? 그게 아니지. Y 플러스 G는 0일 때랑 10일 때만 제외하고 다 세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뺍니다. 빼요. 그래서 Y 플러스 G가 0인 경우는 X가 10이니까 한 개야. Y 플러스 G가 10인 경우도 2H 10 이만큼이겠죠. 왜? YG 두 개를 더해서 10인 거잖아. X가 0인 상황. 그래서 여기는 11개가 나옵니다. 더해서 12개. 이거를 빼는 거야. 어디서? 3H10에서 빼는 겁니다. 12C 2니까 66. 여기서 빼. 그러면 54가지가 나오겠죠. 자, 18번입니다. 18번이 진짜 겁나게 헷갈려요. 어떻게 하시냐면 일단 나 조건을 만족하는 거는 되게 많거든. 그러니까 A가 받는 세 개 가지수가 한 가지도 있고 두 가지도 있고 세 가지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걸 다 세는 것보다는 네 가지인 경우를 빼버리자라고 생각하는 거야. 네 가지라는 건 빨파, 노, 보를 얘가 다 받는 거지, 하나씩. 그러면 첫 번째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가를 만족하는 걸 센 다음에 가이면서 나인 거를 빼는 거야. 되시나요? 왜냐면 지금 찾는 게 가가 이렇게 있고 나가 이렇게 있으면 지금 찾고 있는 건 뭐야? 가이면서 나인 거. 여기 찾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를 다 세는 게 힘드니까 가를 센 다음에 가 중에서 나가 아닌 요 부분을 빼란 얘기야. 어, 잘못 썼네. 여기입니다, 여기. 나가 아닌 거.
어쨌든 일단 가를 세야겠죠. 가를 세는 거는 이렇게 할게. 이게 하나씩 주고 시작하는 건 되게 불편하거든요. 왜냐면 뭘 줄지 모르겠어 지금. 빨파, 노, 보가 있잖아. 그리고 빨간색을 하나 주고 시작했을 때 뒤에 노란색이 오는 거랑 노란색을 주고 시작했을 때 뒤에 빨간색이 오는 거랑 겹친단 말이야. 그래서 그렇게 분류하면 안 되고 애초에 A랑 B한테 다 줘버려. 그 다음에 전체에서 빼는 겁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이걸 세자는 얘기야. A, B, C한테 그냥 다 나눠줘 버려. 거기서 A가 0개인 경우를 빼고 그 다음에 B가 0개인 경우도 빼버려. 근데 그러면 A도 0개고 B도 0개인 경우는 두 번 뺀 거죠. 다시 빼버려야 돼. A, B가 아예 못 받는 케이스를 빼야 된다고. 자, A, B, C한테 그냥 나눠주는 방법은 3H1 빨간색, 파란색 3H1, 노란색 3H3, 보라색 3H3. 그래서 여기는 9 곱하기 10, 10 해서 900이에요. 근데 A가 안 받는다고 치면 어때? 2H1 곱하기 왜? BC만 받으니까 2H1 곱하기 2H3 곱하기 2H3이겠죠. 여긴 2, 2, 여기는 4, 4. 그래서 64가지가 나오고 B가 안 받는 것도 A가 안 받는 거랑 똑같을 거야. 그래서 여기도 이만큼 나옵니다. A, B가 둘 다 안 받으면 모든 걸 다 C가 받는 거죠. 1 빼버려. 그래서 900에서 127을 빼니까 773가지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구한 건 가를 구한 거예요. 그죠? 그 중에서 뭘 빼야 돼? 가이면서 나가 아닌 걸 빼야 돼. 가이면서 나가 아닌 건 뭐냐면 A가 뭘 다 받는 거야 일단? 빨간색, 보라색, 아니죠. 파란색, 그 다음에 노란색, 보라색을 한 개씩 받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몇 개 남았어? 빨간색, 파란색 없어요. 노란색 두 개하고 보라색 두 개 남았어. 그러면 얘가 BC한테 줘야 되는데 지금 A가 한 개만 받을 필요는 없잖아 이거를. 그래서 A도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다 구하면 ABC 중에서 노란색을 주는 거, ABC 중에서 보라색을 주는 거. 근데 뭘 빼줘야 될까? B한테는 0개 가는 걸 빼줘야 돼. 왜? 지금 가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B한테도 한 개 이상 줘야 돼요. 그래서 뺄 거야. 뭘 빼? B한테는 안 가는 거. B한테 안 가니까 AC한테만 가겠죠. 2H2 곱하기 2H2. 여기는 36이고요. 여기는 9. 그래서 27개인가요? 그러면 지금 요만큼에서 요만큼 뺀 거니까 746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겠죠. 되게 난이도 있는 문항이에요. 한번 잘 이해를 해보시고 안 되시면 그 해설지의 글도 한번 읽어보시고, 지금 얘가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분류 기준을 뭘로 잡는가 이걸 찾는 게 상당히 난이도 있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자, 19번. 일단 A가 사탕 한 개 이상이니까 A한테 하나 줘버려. 그럼 몇 개 남아? 5개 남죠. 초콜릿도 B한테 한 개 줘버려. 4개 남죠. C는 사탕이랑 초콜릿 합쳐서 한 개 이상이래. 그러면 뭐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할게요. C가 받는 사탕이 한 개 이상인 경우와 초콜릿이 한 개 이상인 경우를 세. 그 다음 뭘 빼요? 사탕도 초콜릿도 둘 다 한 개 이상인 경우를 빼버리면 되겠지. 이해되세요? 지금 얘 또는 얘인 거잖아. 그치? 합해가지고 한 개 이상이라는 얘기는 둘 중 하나를 한 개 이상 받으면 된다는 얘기야. 적어도.
그래서 각각의 한 개 이상인 걸 센 다음에 겹치는 게 있을 테니까, 그죠? 걔를 빼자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C한테 주는 사탕이 한 개 이상 그리고 초콜릿도 한 개 이상인 케이스, 요거를 세는 건 어떻게 하면 돼? 하나씩 빼버리면 되죠. 그래서 3H4, ABC한테 4개 주는 거니까 사탕. 그리고 3H3 이거는 초콜릿을 3개 나눠주는 겁니다. 왜? 이미 줬으니까 한 개. 그리고 요 케이스는 몇 개일까요? 사탕을 한 개 더 줬으니까 요게 4로 줄죠. 4로 줄죠. 그래서 여기는 3H4. 초콜릿은 안 줄어요. 그죠? 그래서 얘는 3H4. 여기는 사탕이 이번엔 그대로야. 그 대신 초콜릿이 한 개 더 줄어요. 이렇게입니다. 여기 계산해보면 15의 제곱, 여기는 어때? 여기는 21 곱하기 10이고요. 여기는 빼기 15 곱하기 10, 150. 여기가 60이니까 225랑 더해서 285가지가 나옵니다. 사실 방금 풀이는 조금 멍청하죠, 근데 보이는 대로 푸니까 이렇게 풀었는데 사실은 이게 초콜릿이랑 사탕 개수의 합이 0개인 케이스를 빼는 게 훨씬 더 편하죠. 그치? 그래서 3H 지금 한 개씩 주고 나면은 5, 4 남으니까 3H5 곱하기 3H4에서 학생 C는 아예 못 받는 거, AB한테만 나눠주는 거죠. 이걸 빼는 게 훨씬 더 편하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21 곱하기 15, 여기서 6 곱하기 5, 그러면 315에서 30 빼니까 똑같이 285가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풀이가 좀 길어질 수도 있고 금방 풀릴 수도 있고 그런 얘기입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자, 20번은 앞에보다는 조금 더 쉽네, 그지? 얘가 곱해서 49가 나오는 케이스를 세보면 돼. X, Y, Z 더한 거랑 ST 더한 거가 곱했을 때 49인 거야. 1, 49도 있고요. 2, 안 되네? 그죠? 당연히 7, 7이겠죠. 49, 1도 되네? 라고 하면 안 돼. 왜? 자연수니까. 여기가 안 돼요. 여기도 안 돼요. 얘밖에 안 되네. 그래서 3H 자연수니까 하나씩 하나씩 주고 4. 여기도 자연수니까 하나하나 주고 2H5. 그러면 15 곱하기 6이니까 90가지가 나옵니다. 21번은 요 말을 좀 잘 봐야 되는데 두 개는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다. 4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를게요. 그렇게 되는 거. 좀 지우고 4개 중에서 골라. 예를 들면 X하고 Y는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야. 1이야. 무슨 얘기냐면 1개나 4개나 7개나 이렇다는 얘기야. 그러면 나머지 두 개는 뭐야? Z랑 W인데 얘는 2, 5, 8 이런 애예요. 자, 그럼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1 이상이어야 되죠. 그럼 일단 한 개 줘. 그 다음에 몇 개씩 늘어나? 3개씩 늘어나죠. 3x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얘 어때? 일단 두 개 줘버려. 그 다음에 3개씩 늘어나죠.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1 플러스 3x 더하기 1 플러스 3y 더하기 2 플러스 3z 더하기 2 플러스 3w 얘가 18인 거죠. 그럼 하나 하나 두 개 두 개 빼고 나면 얼마? 12가 됩니다. 그리고 3배씩 돼 있으니까 나누면 이렇게 나누면 4가 되겠죠. X, Y, Z, W 더해서 4란 얘기인데 지금 확인해 봐야 돼요. X가 0인 경우가 뭐야? 0이면 여기가 1인 거죠. 그러니까 자연수 개수랑 딱 매칭되네. 그래서 실제로 얘가 4H4. 그래서 7C4니까 35가지. 여기다가 4C 6을 곱하면 210개의 순서쌍이 나오게 됩니다.
자, 각 학생이 한 개씩은 받아야 되니까 하나씩 나눠줄게요. 그럼 몇 개 남아? 4개 남죠. 그래서 이제 A랑 B랑 C랑 D랑 더해서 4개를 받아야 되는데 A는 무조건 B보다 많이 받아야 된다라고 나와 있어. 뭐 분류 세면 되겠죠? 이제 B가 0인 케이스, 1인 케이스, 2인 케이스, 3, 4 나눠보면 A는 0 이상이 아니고 A가 여기선 1 이상이겠지. 더 많아야 되니까. 그쵸? B는 고정된 거고 이제 C랑 D랑 갖다가 더해가지고 4가 나와야 되는데 A는 1 이상이야. 그러면 A, C, D 3개 중에서 하나는 A 주고 3개만 뽑는 거죠. 마찬가지 B가 1이다. A가 몇 이상? 2 이상인 거야. 그죠? 그러면 이 경우도 C, D한테 주고 A한테서 주는데 A한테는 이미 2개를 주고 시작하는 거지. 3H입니다. 여기는 3H1이겠지. A가 3개 이상일 테니까. 어? 3H1이 아니야. 다시 여기는 더해가지고 4가 나와야 되잖아. 그죠? 다시 쓰면 A, C, D를 더해서 3인 겁니다. 근데 A는 몇 개 이상? 2개 이상. 그래서 3H1이 되겠죠? 근데 그 이후로는 어때? A가 3 이상이어야 되니까 더해서 이미 4를 넘어버리죠. 이때부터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얘랑 얘를 더하시면 13, 2번이 나옵니다. 자, 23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까 했던 것처럼 분리해 봅시다. 흰색이 들어있는 상자가 3개인 케이스하고 2개인 케이스하고 1개인 케이스로 분리해보는 거야. 흰 게 들어있는 게 3개인 케이스는 그냥 흰색을 하나씩 넣는 거죠. 여기다가 아, 공을 표시할까? 한 개씩 넣어. 그러면 이제 주황색은 어떻게 돼요? 하나씩 일단 들어가야겠죠. 그 다음에 남은 게 몇 개야? 한 개. 3H1만큼 나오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3가지가 나옵니다. 흰색이 2개인 케이스는 생각해봐. A에는 일단 흰색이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BC 중에 한 군데에다가 하나를 넣어야겠죠. 그게 EC1이야. 맞죠? 그 다음에 흰 공을 어디다가 넣어야 될까? A랑 C 중에서만 넣어야겠죠? B는 못 들어가는 거야, 이제. 그러면 여기다가 흰 공 넣는 거 2H1 들어가는 거지. 그 다음에 주황공이 여기 무조건 한 개씩 들어가야 되죠. 남은 게 뭐야? 두 개 남았잖아. 그러면 얘는 B 들어가도 되니까 이만큼 나오는 거지. 그래서 2 곱하기 2 곱하기 6이니까 24만큼 나옵니다. 자, 마지막 흰 공 들어가는 데가 하나밖에 없는 경우, 그럼 A에 다 박아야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A, B, C에 주황색이 A에 하나 들어가야 되고 나머지 3개의 공을 갖다가 A, B, C에 배열하니까 10가지가 나옵니다. 더해보면 답은 2번이 나오겠죠. 자, 24번 봅시다. 24번은 잘 보셔야 돼. 초콜릿은 종류가 다르고요. 사탕은 종류가 똑같아. 그러니까 이쪽 구할 때는 뭐 중복 조합 같은 걸 생각하는 게 편한 거고, 이쪽 구할 때는, 아, 반대죠. 이쪽 구할 때는 중복 순열을 생각하는 게 편한 거고, 이쪽은 중복 조합을 생각하는 게 편할 거다라는 걸 가지고서 읽어보시면 돼요. 가조건을 봤을 때 적어도 한 명의 학생이 초콜릿을 못 받는다 라고 하면 보통은 어떻게 해? 모두 다 받는 케이스를 뺀다라고 생각하는 게 편하죠. 근데 조건이 또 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좀 난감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케이스는 이렇게 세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이 ABC라는 학생이 있어. 더해가지고 지금 몇 개 받는 겁니까? 3개 받는 거죠. 초콜릿을. 근데 초콜릿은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누가 뭘 받냐가 중요해. 그지? 개수가 중요한 건 아니고 개수를 정한 다음에 배열까지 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가조건을 다 세보면 몇 가지인지 봐봐. 이게 0, 0, 3인 케이스가 있죠. 그지? 두 명이 못 받은 거니까. 0, 1, 2인 케이스 있죠. 더 있니? 더 없어요. 왜 없을까? 1, 1, 1밖에 없잖아, 나머지가. 그지? 요거는 전부 다 하나씩은 받으니까 이 케이스를 빼지 않고 그냥 이걸 세가지고 더하자는 겁니다. 보면 일단 0, 0, 3을 배열하는 게 몇 가지야? A, B, C에다가 0, 0, 3을 배열하는 거 3C1만큼 나오죠. 예를 들어서 C가 3인 상황을 뽑았어. 그러면 초콜릿 3개를 C한테 다 준다는 얘기지. 그러면 더 이상 배열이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이런 거야. 초콜릿 1번과 초콜릿 2번과 초콜릿 3번 있는데 다 C를 집어넣었다는 얘기예요. 배열이 더 안 돼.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뭐 하면 돼? 사탕을 5개 주는 거야. 근데 얘는 사탕은 구분이 안 되는 놈입니다. 그러면 여기 뒤에다가 뭘 하면 되겠어? A한테 일단 2개 줘야겠죠. 나 조건 때문에. B한테도 2개 줘야겠죠. 남는 거 1개를 배열해. 그러면 9가지 나오겠죠. 총 곱해서. 자, 0, 1, 2인 경우는 얘네끼리 배열하는 게 3팩토리얼이야. 근데 내가 만약에 0, 1, 2 뽑았다. 무슨 얘기? 초콜릿 1번과 초콜릿 2번과 초콜릿 3번에다가 B, C, C를 배열하는 거예요. 몇 가지 나와? 또 3C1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사탕 5개를 줘야 되는데 합쳐서 2개 이상이니까 A한테는 2개 줘. B한테는 1개 주세요. 그럼 남은 게 몇 개? 2개 남았죠. 3H2를 곱합니다. 여기가 6, 3, 18이고요. 여기는 6이니까 108 나오겠죠? 더하면 117개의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중복 순열과 중복 조합이 섞여 있기 때문에 좀 난이도가 있는데 우리 수업 시간에 중복 순열을 이렇게 쪼개 세는 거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푸시면 편하다. 이거는 그냥 깡으로 중복 순열을 계산하는 거는 못하는 문제입니다. 25번 볼펜, 연필, 지우개가 6개씩 있는데 총 8개를 갖다 뽑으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게 뭐야? 볼펜, 연필, 지우개 더해서 8개를 뽑는데 A, B, C가 지금 6개 이하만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냥 일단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를 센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겠어? A가 7 이상인 경우 빼고 B가 7 이상인 경우 빼고 C가 7 이상인 경우 빼면 되겠죠. 동시에 만족한 게 있니? 동시에 만족하려면 이게 14가 넘어버리니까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7개 주고 시작하는 거 3H1을 3번 빼면 되겠지. 그러면 10C2 빼기 9니까 36이 나옵니다. 4번이죠. 이거 앞에랑 거의 유사한 문제예요. 그죠? 몇 번이냐면 요거 23번하고 어떻게 풀면 좋을까? 빵을 받은 사람의 수를 가지고서 생각하는 거야. 빵을 3명 다 받아. 그리고 빵을 2명만 받아. 그리고 빵을 1명만 받아. 이러면 A만 받겠죠. 이러면 A하고 누군가, 그러니까 EC1만큼 있을 거고 이거는 A, B, C가 다 받는 경우지. 그러면 여기 A, B, C가 있을 때 빵을 하나씩 준 거 아니에요? 빵 하나씩 줬어. 그럼 더 줄 빵은 없고 빵만 받는 학생이 없기 때문에 우유를 한 개씩 줘야 됩니다. 그러면 빵하고 우유 다 줬죠? 몇 개 남았어? 우유가 한 개 남았네? 3명 중에 하나 골라. 그래서 세 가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내가 A랑 뭐 C한테 빵을 주기로 했어. 그럼 B한테 못 주니까 나머지 빵도 A랑 C 중에 줘야겠죠. 그래서 2H1, 뭐 빵을 C한테 줬다고 칩시다. 그럼 이제 빵만 받는 놈 없어야 되니까 얘랑 얘는 한 개씩 우유를 받아야 돼요. 그럼 이제 남은 우유 몇 개? 두 개 있죠. 그거를 세 명이 나눕니다. 그래서 6가지가 나와. 그러면 2 곱하기 2 곱하기 6이니까 여기 24가지, 여기는 3가지 나오는 거죠. 마지막으로 A한테만 빵을 다 주는 케이스 있겠죠? 있겠죠? 이 경우는 여기 우유 하나 주고 나머지 3명한테 우유를 다 나눠주면 되니까 3H3 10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더하면 아까랑 똑같이 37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똑같은 문제인 거지, 저 위에 거랑. 27번. 27번 논리 문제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A는 2인 상황을 A라고 표시하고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10이라는 상황을 내가 B라고 표시할게. 그럼 얘는 A가 아니면서 B가 아닌 거죠. 집합으로 쓰면 A가 여집합, B도 여집합 동시에 만족하니까 이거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맞죠? 그럼 어떻게 하는 게 편할까? 전체, 그러니까 가에서 뭘 빼는 거야? A거나 B인 걸 뺍시다 라고 하면 되는 거죠. 말로 쓰면 A가 2 또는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10인 상황을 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단순히 이거 두 개 더하면 돼요? 아니지. 이거 더하고 뭘 빼? A가 2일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10인 케이스를 빼주면 되는 거죠. 동시에 만족하는 거. 그러면 일단 전체 케이스를 구해봅시다. 의미하는 정수니까 가조건은 4H12가 될 거야. 그리고 A가 2인 상황은 어때요? A가 2인 상황은 A에 2르면 여기 날아가고 10 되니까 B 플러스 C 플러스 D가 10인 상황 3H10이야. A, B, C 더해서 10인 상황은 어때? 이거 D가 2인 상황인 거죠? 똑같이 3H10만큼 나와. 근데 동시에 만족하는 케이스 요만큼을 보시면 B 플러스 C가 8인 상황이죠. 그래서 2H8을 갖다가 빼주면 되는 거야. 계산해보면 4H10이라는 거는 15C3이고 요거는 12C2 두 개죠. 그 다음에 빼기 2H8 9C1입니다. 15C3은 15, 14, 13, 6이니까 여기가 35, 350 더하기 105니까 460, 아, 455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132 빼기 9. 그러면 455에서 123을 빼는 거니까 332 요만큼이 나올 겁니다. 28번 봅시다. 28번. 28번은 다 했던 내용이네요. 이거는 14 이하의 내 자연수 이렇게 되어 있는데 x1, x3는 홀수고 이건 짝수다. 그러면 자연수니까 일단 홀수라는 건 하나, 하나 이상이죠. 그래서 x1은 하나 주고 두 개씩 뽑는 거야. 그쵸? 그리고 x2도 어때? 아, x3도 하나 주고 두 개씩 뽑습니다. x2는 어때요? 짝수니까 자연수예요. 0 포함 아니야? 두 개를 주고 시작하는 거죠. x4도 두 개를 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면 이때 x1부터 x4까지는 몇 이상일까? 아, 몇 이하일까? 얘가 지금 14 이하잖아. 그죠? 그럼 x1은 커봤자 6이겠지. x2도 커봤자 6이겠죠. x1부터 x4가 0과 6 사이다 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넣어보시면 1, 1, 2, 2를 다 날리고 그러면 28이 되겠죠. 그 다음에 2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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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배 하고 날리면 x1, x2, 3, 4 더한 게 14가 되는 6 이하의 x1부터 x4까지의 순서쌍을 구해라. 이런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러면 어떻게 하냐.
X 일단 전체를 구해요. 전체. 그러면 4H 14겠지. 그러면 17C 3인 거고 계산해놓을까 그냥? 17, 16, 15, 6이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가 40이겠죠? 680입니다. 그 중에서 뭘 빼면 될까? X1이 7 이상인 케이스, X2가 7 이상인 케이스, 얘가 7 이상인 케이스, 얘가 7 이상인 케이스를 빼버려. 그러면 7개 주고 시작이니까 4H7이겠죠. 똑같겠죠, 여기도? 그러면 4H7 곱하기 4를 빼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얘이면서 얘인 경우 있나요? 있죠. 7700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7700 같은 것들은 다 어떻게 한 거야? 두 번씩 센 거예요. 그죠? 그래서 7700을 배열한 경우의 수, 그러니까 이렇게 7700을 배열한 경우의 수는 두 번씩 센 거야. 그래서 여기서 4C2를 빼야 됩니다. 그럼 여기는 10C3 곱하기 4 빼기 6이니까 480에서 6 뺀 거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이만큼을 뺀 거니까 206가지가 나오게 되겠네. 29번입니다. 자, 이거 상황을 좀 간소화시켜보면 여기 X건, 여기 Y건, Z건 넣는 거야. 이거 같은 종류의 책이니까 구분 안 됩니다. 개수만 중요한 거야. X, Y, Z를 더해서 8개가 나와야 되는데 X는 5 이하, Y는 5 이하라는 조건이 달려있는 거야. Z는 상관없는 거죠. 다 꽂아도. 그러면 방금 했던 거를 그대로 하면 되겠네. 3H8 구한 다음에 얘가 5 초과인 경우, 그러니까 6 이상인 케이스를 빼고 Y가 6 이상인 것도 빼면 되겠죠. 겹치는 거 있나? 없죠. 그래서 얘는 6개 주면 3H2가 되고 이걸 두 번 빼란 얘기지. 10C2에서 얘는 12를 빼란 얘기니까 45 빼기 12, 33이 정답이 됩니다. 30번입니다. 이거는 그냥 차근차근 세보시면 되는데 A, B를 곱한 거랑 C 플러스 D 플러스 E랑 곱한 게 12야. 얘는 지금 자연수니까 3 이상이에요. 3, 4인 경우, 4, 3인 경우, 6, 2인 경우, 12, 1인 경우로 갈라보면 되는데, 자, 이 중에서 짝수가 2개 이상인 케이스를 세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지금 2 곱하기 2 한 다음에 1, 1, 1 하는 거 한 개밖에 없고요. 몇 개 안 되니까 세면 돼 그냥. 여기는 짝수가 없죠. 여기에 짝수가 2개 이상 있어야 돼, 그지? 근데 짝수가 2개 이상 있으면 2, 2, 0 이런 식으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불가능. A, B가 곱해서 2인 경우는 여기에 무조건 짝수가 몇 개 있어? 한 개 있죠. 여기 짝수가 한 개 이상 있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어차피 여기는 3개의 수를 더해서 6이잖아. 그러면 홀, 홀, 홀 이건 돼, 안 돼? 안 돼. 무조건 짝수가 한 개 이상 있어요. 그래서 짝수가 합하면 2개 이상 있으니까 여기 자연수니까 하나씩 주고 3H3 10가지가 나옵니다. 근데 마지막 여기는 짝수가 없네? 짝수가 없어. 그럼 여기서 짝수가 몇 개 이상? 2개 이상 있어야 돼. 그러니까 짝짝짝인 케이스를 찾으라는 얘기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 2개 주고 이렇게 쓰고, 얘도 2개 주고 이렇게 쓰고, 얘도 2개 주고 이렇게 써. 아, C가 아니죠. D. 여기는 E. 다 더해서 얼마여야 되는 거야? 얘가 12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C 플러스 D 플러스 E가 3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도 3H3이어서 10입니다. 전체 개수를 세보면요. 봐봐. 여기는 이거 하나 이거 하나니까 한 가지고, 여기는 짝수가 하나인데 1, 2일 수도 있고 2, 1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마다 요만큼씩 나오니까 20개인 거고, 여기는 1, 1밖에 없고 요만큼 나오죠. 10개인 겁니다. 다 더하면 31개가 나오게 되겠죠. 지금 한 19번부터 이 뒤에가 되게 어려워요. 18번부터 어렵네. 그래서 뒤에 파트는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시면 또 질문하시고, 정말 도저히 안 되는 것들은 나중에 다시 와가지고 생각하면 또 될 수 있거든. 그래서 지금 이해 안 되신다고 너무 자꾸 막 몇 시간 며칠 그렇게 고민할 필요는 없고요. 나중에 많은 예시들을 풀다 보면 또 익혀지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 넘어갈게요.